안녕하세요. 법원직 수험생 여러분들, 법원직 국어 박재현 쌤입니다. 제가 카페에도 이천이십이 법원직 국어 시험에 대한 간단 총평과 또 문항별 문제 유형 분석에 대한 글을 올렸지만 이번 국어 시험은 뭔가 좀 할 말이 많은 시험이었죠. 그래서 생생한 전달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 이십이 법원직 시험 보신 분들 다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혹시 이제 법원직 국어 시험의 유형이나 문제 스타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법원직 국어 시험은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법원직 국어 문법 시험이었죠. 최대 다섯 문제까지만 출제되던 문법 문제가 딱 두 배가 돼서 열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출제 영역에 대한 변화는 없었지만 문제 비중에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 특정 영역, 문법 영역의 공부를 소홀히 했던 학생들은 체감 난도가 높은 시험이었어요. 하지만 문법 문제를 제외한 총 열다섯 문제의 문제 변별도는 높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법 열 문제의 변별력을 또 따져보자면, 자, 우리 동행팀 수험생 여러분들은 제가 평가원 유형의 문제를 변형을 해서 문법 백제 자료를 나눠드렸었죠. 이순환 때 나눠드렸습니다. 그것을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푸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안에 있던 출제 요소들이 중세를 포함해서 모두 기출이 됐습니다. 즉 법원직 국어 문제 유형에 맞게끔 수험 전략을 짜오신 분들이라면 이번 시험의 실제 난도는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문법 문제의 비중이 높지만 문제 안에서의 실제 변별력이 크게 있는 문제들은 한 두 문제 혹은 세 문제 정도까지밖에 없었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일책형 기준으로 스물다섯 문제를 간단하게 해설해 볼게요. 자, 문제 유형부터 우리 봤던 거 아시죠? 첫 번째 문제는 글의 전개 방식, 이 번은 대화 지문인데 반응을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내용일치 문제입니다. 삼 번은 보기 박스 안에 특정 학자의 견해가 제시된 문제였습니다. 자, 글로 들어가자면 첫 번째 문단에서 학교 팽창의 원인은 다양하게 있다. 그래서 각각의 문단에서 먼저 다음으로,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해서 이 학교 팽창의 원인을 바라보는 네 가지의 관점을 이렇게 열거하는 방식, 병렬적 제시라고도 하죠. 이런 방식의 글이었어요. 그러면 각각의 차원에서 바라보는 학교 팽창의 원인이 키워드가 되겠죠. 자, 키워드 이렇게 글을 읽으면서 찾으셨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의문문 활용, 병렬적 제시, 수치 자료인데, 자, 이 세 가지 선지는 시각적으로 찾을 수 있는 설명 방식이었어요. 물음표가 있었고, 그 다음에 먼저 다음으로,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라는 표지어를 통해서 병렬적 제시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숫자가 나오면 수치 제시라고 했죠. 자, 그래서 사 번이 사실은 적절하지 않은 문제로 빠르게 답이 나왔던 문제고요. 이 번은 각각의 키워드를 봤을 때 사 번에서는 산업 수준이 고도화되면서 사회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관이 학교다. 자, 이거는 경제적 차원에서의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일치 또한 아주 난이도가 하 정도 되는 쉬운 문제였어요.
다음 세 번째는 이 마지막 문단에 있었던 사회적 차원에서 막스 베버가 바라보는 학교 팽창의 원인과 그 다음에 보기 안에 있는 A학자와 B학자의 견해를 비교 대조하는 문제였어요. 자, 이럴 때는 선지를 잘 봐야 됩니다. A와 달리 혹은 A와 막스 베버 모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지 안에서도 좀 변별이 되는 그런 키워드들을 가지고 봐야 돼요. 그랬을 때 답은 삼 번에 막스 베버와 A의 공통점, 모두라는 말은 공통점이죠. 모두 계층의 지위를 언급했기 때문에 키워드가 일치되는 삼 번이 바로 정답이었습니다. 다음 사 번은 문법 문제죠. 이번에 문장론에서 네 문제가 나왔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안긴 문장, 절의 종류랑 그리고 문장 성분을 묻는 문제였습니다. 제가 이 문장의 짜임에서 출제 요소 말씀을 드렸죠. 그죠? 혼문장인가 겹문장인가 이걸 구별하는 것과 그 다음에 안긴 문장 안에서 안긴 문장의 절의 종류를 아는가, 그리고 이 안긴 문장이 문장 안에서 어떤 문장 성분으로 쓰이고 있는가, 이 세 가지가 출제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쉽게 나오면은 이 안긴 문장에 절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그것은 더 문제가 쉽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번에 딱 그렇게 나왔죠, 여러분. 자, 봤을 때 동생이 산, 철수가 산책했던 이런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붙고 뒤에 있는 체언을 수식하는 절은 관형절입니다. 근데 이 번에서 주어를 수식하는 건 맞아요. 근데 부사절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번이 바로 적절하지 않은 선지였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비문학 지문이죠. 자, 두 번째 비문학 지문 또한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고 내용의 복잡성도 없는 그런, 어, 평이한 수준의 글이었어요. 문제 유형부터 볼게요. 오 번은 내용 전개 방식이죠. 그래서 배경 설명 후 뭐 의의를 제시한다. 장단점 소개한 후 혹은 구체적 예시를 제시한 후 그 다음에 학자들의 견해 비교. 자, 이렇게 내용 전개 방식이 키워드가 나오고 육 번은 빈칸 추론 문제니까 읽으면서 그 부분에 집중해서 의미를 추론해야 됩니다. 다음 칠 번이 내용일치 문제고 팔 번은 사전 활용 문제죠. 자, 첫 번째 문단은 이제 기업 전략이라는 개념을 설명하고 두 번째 문단부터는 기업 전략의 구체적인 예로 다각화 전략을 들 수 있다라고 한 다음에 이어지는 문단이 다각화 전략에 관한 세부 정보의 글이었어요. 그러면 오 번에 두 번째 문단까지 보고 나서 삼 번이 적절한 선지라는 걸 빠르게 파악하셨어야 됩니다. 자, 다음 육 번은 제일 마지막 문단에서 이 열거된 예시 안에 열거된 사업들이 어떤 특징을 지녔죠? 불경기와 호경기가 반복적으로 순환되는 사업 분야일수록 이러한 기업들은 관련 사업보다는 비관련 분야에 다각화를 해야지 이 불경기와 호경기가 반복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비관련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야 되겠고, 이렇게 비관련 분야에 다각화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경기가 불안정할 때도 자금순환의 안정성을 비교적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앞에 나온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이 비관련 분야의 다각화라는 거, 이게 바로 키워드였습니다. 다음 칠 번은 각각의 문단 안에 정보를 확인하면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팔 번의 사전적 의미 또한, 어, 디귿에서 창출의 의미를 사업 따위를 처음으로 시작하는 거죠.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거는 창업이겠죠. 그죠? 창출은 무언가를 생산해낸다라는 뜻이니까 아주 평이하게 단어의 의미가 기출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삼 번이겠죠? 자, 다음은 제가 난이도 상으로 설정한 이 변별력 있는 문제였던 구 번 문제예요. 자, 중세국어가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수능보다도 더 많이 나왔죠. 중세국어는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수업 시간에 중세국어 안에서도 출제 요소가 되는 개념들, 현대국어와 확연한 차이점이 드러나는 개념들이 바로 평가원에서 문제로 내고 있는 중세국어의 출제 요소라고 했죠. 자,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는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던 개념이에요. 판정 의문문과 설명 의문문에 따라 중세는 말의 의문문의 끝이 달랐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접근이 있었어요. 이런 중세 문법은 현대어 풀이가 있을 때는 작년 기출 문제 푸는 방식도 그러했습니다. 현대어의 해설을 가지고 선지를 봐도 답이 빨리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판정 의문문과 설명 의문문은 현대어 풀이로 한번 변별을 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리을에 구라재가 어디 있느냐, 자, 어디에 있느냐라고 했을 때 대답은 어디에 있다라는 설명이 나타나는 대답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네, 아니오로 대답이 요구되는 판정 의문문이 아니라 어디라는 설명이 들어가는 설명 의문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답이 사 번이었어요. 자, 문제 푸는 방식만 제대로 접근했다면 답이 사 번이라는 거 빠르게 파악하셨을 겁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는 고전시가 두 작품이 나오고 문제는 총 네 문제가 연계돼서 출제가 됐습니다. 자, 법원직 문학의 전형적인 유형이죠. 그죠? 복합 지문이 나오고 첫 번째 문제는 공통점 문제, 두 번째는 이제 고전시가다 보니까 어떤 운율, 영구이, 갈래, 고려가요의 형식적 특징을 알고 있는가 지식형 문제입니다. 우리 충분히 연습을 했고 마무리 특강 때도 제가 변별이 되는 영역 두 개를 가지고 두 시간 넘게 특강을 했던 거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시어의 문제, 그 다음에 십삼 번 또한 어떤 상징성을 가진 문제였죠. 자, 여러분 아마 반가운 페이지였을 겁니다. 오월 십팔일 약 시험 한 달 전쯤에 마무리 연습 문제에서 갈래별로 작품을 선별해서 연습하라고 드렸는데 이 고전시가의 첫 번째 본문이 바로 서경별곡과 정석가가 연계되어 있던 문제를 나눠드렸어요. 그리고 그 중에 칠십팔 번 문제는 대동강의 상징적 의미, 서경별곡에서 대동강이라는 시어의 상징적 의미와 밑에 있는 복합지문, 어, 발문이 일치하는 문제가 적중이 됐습니다. 첫 번째는 공통점으로 봤을 때 두 화자 모두 임과 이별하고 싶지 않아 하는 화자 모습 적절한 선지였죠. 그 다음에 십일 번은 고려가요인데 여러분 사음보는 양반들의 문학인 시조에서부터 나오는 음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후렴구가 등장하면 어떤 갈래라고 했죠? 고려가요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음보가 적절하지 않다라는 걸 고르셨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지금 밑줄 친 시어가 네 개인데 이 정석가 같은 경우에는 반복되는, 불가능한 상황이 반복되는 패턴을 지닌 문학 작품이었어요. 그런데 그 불가능한 상황에서 어떤 대상이 뭐뭐 하면은 님과 이별하고 싶습니다 라고 했을 때 어떤 대상이 라는 그 밤이, 옷이, 소가, 이 세 대상은 모두 성격이 같은 거겠죠. 그런데 마지막에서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자, 이 구절은 다른 작품의 서경별곡에도 똑같이 있는 구슬이 바위, 제가 이 부분은 당시에 유행했던 구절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작품이죠. 자, 이 부분을 가지고 그 일 교시에 마치고 나온 수험생분들이 선생님 구슬 나왔어요 라고 하길래 저는 구슬이 대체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구절이었습니다. 여기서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이라는 거는 구슬은 임과 나의 어떤 상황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들어갔던 문제였죠. 대동강. 대동강은 서경백옥에서 지금 이미 대동강 건너편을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별의 공간입니다. 임과 나를 이별하게 만드는 공간인데 가장 유사한 성격은 지금 사 번에서 남포에서 임 보내며 임과 이별하는 공간인 남포, 이 바로 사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향수라는 현대시보다는 변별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십일 번 같은 경우는 단순히 독해만 했을 때 풀 수 없는 문제, 즉 지식형 문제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또 십삼 번처럼 이렇게 선지에서 외부 작품이 출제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체감적으로 어렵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 십일 번과 십삼 번 혹 자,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작품 공부가 되어 있지 않은 수험생들한테는 아마 어려울 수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십사 번은 이 공무원 시험 준비생이라면 던과 든의 차이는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단어의 사전적 정의인데 던을 쓰는 것과 든을 쓰는 거는 일상에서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고 실제로도 많이 오기가 나오는 어미예요. 자, 위에서 사전 정의에서는 다 설명을 해주고 선지를 넣어보는 방식의 우리 문제 유형 많이 연습을 했었죠. 자, 이 번에서 던지는 지금 밥을 먹던지 말던지는 선택입니다. 자, 든지는 선택이죠. 그랬을 때 바로 답이 이 번이 틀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십오 번은 두 번째 중세국어죠. 자, 중세국어에서 제가 이천이십일 마지막에 나온 중세문법에서는 목적격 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관형격 조사, 주격 조사를 강조해서 수업을 했었습니다. 관형격 조사, 주격 조사는 현대와 차이점이 있는 조사기 때문에 출제 빈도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역시나 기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보기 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변별하셨어도 됐지만 우리는 이미 좀 반 이상은 암기가 되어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빠르게 나왔습니다.
자, 다음 십육 번과 십구 번은 음운 변동 문제예요. 자, 십육 번에는 지금 A에서는 비음화 예시가 나왔고 B에서는 유음화 예시가 나왔습니다. 자, 음운 변동에도 다양한 출제 요소가 있는데 음운 변동 각각의 유형과 그리고 유형 안에 일어나는 원인을 종류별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선지는 지금 위치에 동화되는 건지 방법에 동화되는 건지, 자, 이거는 기출에도 나왔던 선지의 개념이에요. 그리고 출제 요소로도 제가 마지막 문법 복습 자료에 비음화, 유음화 사이에는 좋은 방법이라고 쓰고 구개음화는 좋은 위치라고 설명을 괄호에 다 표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이 비음화, 유음화라는 용어 자체가 소리를 내는 방식이 바뀐다라는 관련된 용어이기 때문에 방식이 바뀌고 이, 여기서 지금 예시에서 비음과 유음은 뒤에 있는 자음이기 때문에 바로 답이 사 번이 답입니다. 다음 십칠 번 문제는 문장론 파트에서 나왔고요. 이 직접 인용절과 간접 인용절, 다른 사람의 말을 문장 안에서 인용할 때 우리가 직접 인용할 수도 있고 간접적으로 인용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때 직접 인용에서 간접 인용으로 바꿀 때 어떤 지시표현이나 대명사 혹은 종결어미가 바뀐다라고 했습니다. 그 바뀌는 것을 가지고 문제를 냈죠. 자, 그랬을 때 적절하지 않은 거 이 번을 한번 보세요. 이 번에서 바뀐 차이점을 보면 됩니다. 나는 승아를 만나고 싶다 해서 자기가 라는 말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인칭 대명사는 간접 인용절에서 지시대명사, 자, 자기라는 말도 사람을 나타내는 인칭 대명사였어요. 그래서 이 번이 바로 틀린 선지가 됐습니다. 자, 다음 십팔 번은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제 문법을 하나 틀리신 분들도 있고 했는데 이 문제를 틀리신 분이, 어, 계셨어요. 자, 형태소 문제죠. 사실 지금 열 문제 중에 유일하게 뭔가 간단한 지식을 묻는 문제였는데 여러분들이 이 형태소를 쪼개야 된다는 부담감에, 어, 좀 체감 난도가 높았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형태소는 의미가 없어질 때까지 각각의 형태를 쪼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의존 형태소를 낼 때 우리가 실질적 의미는 있지만 앞말이나 뒤에 어떤 형태소가 꼭 와야 되는 거, 우리가 동사 형용사에서 잘 쪼개야 된다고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그러면 의존적으로 쓰이는 형태소는 이라는 조사, 그리고 녹으면에서 어간 녹과 음연이라는 어미 둘 다 의존 형태소였습니다. 자, 남은이란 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남 이렇게 어간이 혼자서 쓰일 수 없죠. 둘 다 의존 형태소입니다. 발자국은 명사 명사니까 자립이겠죠. 자, 자리마다에서 마다라는 것도 조사니까 의존입니다. 자, 꽃 뒤에 조사 의존입니다. 피리니도 피니라는 말이 있으니까 리도 하나의 형태소인 거예요. 그러면 피, 리, 니 세 개가 다 의존 형태소죠. 그러면 의존 형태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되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에요.
자, 다음 십구 번은 역시나 음운 변동인데, 자, 제가 음운 변동 문제는 여러분께 늘 말씀을 드리죠. 두 번 이상 일어나는 예시, 음운 변동이 최소 두 번 이상 일어나는 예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물을 것이다, 변별을 할 것이다. 우리가 너무 많이 풀었던 예시와 또 문제입니다. 그러면 답이 이 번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꽃잎에서 꽃잎은 이라는 모음에 니은이라는 자음이 첨가되는 니은 첨가였어요. 하지만 니은에서는 비음화인 교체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번 선지까지 읽고 여러분들이 틀렸다라는 걸 바로 파악할 수 있어야 됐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현대소설이고 작품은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입니다. 동행팀 여러분들한테는 매우 반가운 작품이었을 겁니다. 실제 제가 시험장에 응원을 갔을 때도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구보씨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해주고 갔어요. 그래서 그날 매우 힘이 났던 어, 생각이 나는데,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은 제가 동행 모의고사 일 회차에 실었던 소설이에요. 그리고 이 구보씨가 경성을 돌아다니면서 노파나 시골 신사, 양복을 입은 사나이, 이 인물을 보면서 내적 독백을 하는 부분 또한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는 작품 복습 문제를 푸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푸셨을 거예요. 우리에게는 친절한 구보씨가 됐죠. 자, 문제 유형을 보면은 첫 번째 이십 번 문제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틀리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구보씨는 이건 제가 심리소설이라고 했죠. 이 구보씨의 내면, 구보씨가 중얼중얼 하는 말들을 쓴 소설이기 때문에 이 번 특정 인물의 내면 심리를 중심으로 이야기 전개된다. 이 번이 바로 정답이었죠. 다음엔 이제 장면 파악 문제죠. 이십 번 문제보다는 난도가 조금 높습니다. 왜냐면은 소설은 여러분들의 상상과 뒤섞이는 순간 내용 일치는 함정에 빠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정확하게 본문에 근거한 장면의 해석만 해야 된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자, 이때 일 번에서 구보는 노파의 가난하고 고된 삶을 상상해보면서, 자, 여기 나옵니다. 고된, 어, 고되고 가난한 삶을 상상하면서 생기 없는 외양에 대해 생각한다. 뒤에 구보의 내면에 이제 생기 없는 외양에 대해 생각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답이 그냥 바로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의심하지 않았어도 되는 선지였어요. 자, 다음 이십이 번은 보기에서, 자, 구보씨의 일 위는 우리가 알고 있었죠? 식민지 지식인의 무기력한 내면을 보여주는 것이다. 자, 여러분들의 감상을 도와주는 보기 문제였지만 사실은 장면 파악 문제였죠. 그 화신상에서 구보는 행복해 보이는 가족을 바라보며 부러움을 느끼다가 그들을 업신여기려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업신여기려 볼까 하다, 하다가 문득 생각을 고쳐 축복하여 위로하셨다라고 해서 반대로 지금 설명을 해놨죠. 자, 어렵지 않았습니다. 답이 바로 일 번이에요. 자, 다음은 이번에는 가장 낮은 비중을 차지한 현대시 문제 정지용의 향수입니다. 자, 이 또한 반가운 문제였죠. 제가 기본서에도 당연히 싣고 수업을 했고, 또 동행 모의고사 삼 회에 제가 정지용 향수를 출제를 했어요. 자, 그래서 동행 모의고사, 문학은 동행 모의고사에 어떤 등판이 많았다라는 거. 자, 이십삼 번 문제는 두 개의 지문을 주고 두 개의 작품을 주고 비교 대조하는 문제였죠. 자, 그랬을 때는 제가 자신 있는 작품 하나 읽고 선지를 없애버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문제가 하나가, 현대시가 하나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사실 두 작품 중에 하나를 읽고 문제를 없애버려도 됐었던 그런 문제예요. 자, 우린 정지용의 향수가 자신 있다 그러면은 이 작품을 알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시간을 엄청 빨리 줄일 수가 있었겠죠. 자, 일 번, 이 번 다 맞지 않은 선지였어요. 삼 번에는 인격을 부여한다. 자, 해, 금빛 황소가 울음을 운다. 게으른 울음을 운다. 이런 것들 인격을 부여한 표현이죠. 그래서 삼 번이 맞고, 그러면 보기를 봤을 때 꽃이 인정스레 웃다 이런 것도 인격을 부여한 표현이죠. 그래서 답이 바로 삼 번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사 번 문제는 마찬가지로 문장론에서 문제가 나왔죠. 자, 문장 성분 연습 우리 정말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인데, 자, 보기에서 친절하게 주술 목보는 주성분이고 나머지 수식하는 거는 부속성분이고 독립성분은 독립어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이 번이 왜 틀린지 볼게요. 기역에서 디귿은 주성분의 개수가 일치한다. 자, 주술 목보를 찾아라 라는 문제였어요. 자, 기역에서는 아이가 잔다. 주어 서술어입니다. 나머지는 모두 수식하는 부속성분이었어요. 니은은 삼았다. 누가? 그는 무엇을 딸을. 자, 그럼 나머지 친구의 딸 며느리로 삼았다. 이 부분은 다 부속성분이에요. 그러면 기역과 니은에 일단 주성분의 개수가 일치하지 않으니까 답은 이 번이 틀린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에 넘어갈게요. 마지막 문제는 문장의 짜임. 자, 문장론에서 또 나왔어요. 이번에 문법은 문장론 파트에서 공부를 소홀히 하고 이해를 잘 못하셨으면은 아마 변별을 당하기가 쉬운 문제였어요. 자, 하지만 문제는 매우 쉬웠습니다. 우리 이어진 문장은 대등과 종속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모의고사 초반에 몇 번 내다가 여러분들의 정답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워져서 그, 어, 뒤에서는 내지 않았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 맞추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어진 문장은 앞뒤 문장의 순서가 바뀌어도 동일한 의미를 나타낸다. 자, 니은은 분명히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었어요. 철수가 오면 그들이 출발할 것이다. 앞문장이 절이 조건이었기 때문에 문장의 순서가 바뀌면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걸 예시로도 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답이 바로 이 번이었어요. 자, 이렇게 스물다섯 문제 간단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